네.
저 오 번은 자신 있어요.
네 개밖에
펜 놓고 설명 듣고 있다 고쳐봐. 틀린 거 있으면 펜 놔라. 내가 너의 지우개를 빌려도 될까? 답은 여러 개가, 그렇지. Can I 또는 또는 다른 말도 있어.
I borrow.
뭐가 나와요?
어?
Can I 말고요?
Can I 해도 되고 May I 해도 되지.
아, 네.
May I, 내가 뭐뭐 해도 될까요? 그 다음 Borrow your eraser.
Can I borrow?
쓰지 말라고. 펜 놓으라고.
왜 안 돼요?
펜이 붙어야 돼요.
야, 펜 놓으라고.
아까 펜 누가 들었지?
예원아.
아, 뭐야, 쓴 거 아니에요? 쓴 건 수정할게요.
그니까 펜 놓으라고.
이번에 뭐예요?
이 번 이 주에 여름방학이 끝날 것이다 그랬어. The summer vacation, vacation.
Will be. Will be finished.
Will finish 아니에요?
Will finish?
자, will be finish 그러면 동사가 두 개 나와 있잖아.
맞아요. 아, 근데 그렇다고 will finish는 뭔가 너무 허전하잖아요.
다시 얘기해봐. 다시 얘기해봐. Will
Be. Will be finished in two weeks.
왜 수동태로 써? 그냥 끝나다 finish 하면 돼.
근데 이거 써도 되잖아요.
영어를 지금 안 들고 있어.
그래, 여름방학 지가 끝나는 거지. 뭐 누가 여름방학을 끝내다 이런 개념이 아니잖아.
그럼 이렇게 말하면 틀려요?
정부에서 끝내는
안 된다고. 그럼 누가 여름방학을 끝냈다 이런 뜻이 된다고, 수동태면.
당연히 누가 끝냈겠죠. 학교
시끄럽다. 다시.
Will finish.
The summer vacation will finish. 끝날 거다. 그 다음
Will finish예요? 드 아니라?
조동사 다음에 동사 원형.
아, 그냥
Will finish in two weeks. In 있는데.
맞네.
야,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후가 어딨어?
야, 야, 잠깐만.
끝난다.
지금 영어 천재가 시끄럽다고 했더니 그냥 너무 시끄러워졌다. In이란 전치사가 장소에 쓰이면 어디 어디 안에잖아. 근데 in 뒤에 시간이 나오면 그 시간이 지나서 후에 이렇게 돼. 그럼 이제 질문 하나 나와야지. 선생님, 그러면 이 주 안에, 이 주 이내에 이때는 뭘 쓸까요? 배웠어, 우리 전치사.
In을 쓰겠죠.
똑같게?
On.
Within.
네?
Within. In 앞에다 with 붙인 거. W I T H I N. Within. 이내.
싫어진다 이제.
전 단어장에 있어. Beyond 뛰어넘어. 반대말.
아.
아, 여기 있었네.
자, 이 번 다시 답. The summer vacation will finish in two weeks. 삼 번. 그녀가 가장 좋아하는 과목은, 여기도 봐봐. 그녀가 가장 좋아하는 과목은 했거든?
네.
her로 나왔는데 어떻게 하면 될까?
Favorite.
그렇지. Her favorite subject 그러면 그녀의 가장 좋아하는 과목 이렇게 되겠지. 똑같지? Is.
My.
Is.
네 아니에요?
다시. Her favorite, 아, 조동사 일지도 모른다니까 is가 아니잖아.
아,
뭐야? Maybe 해야 되겠다.
아, maybe야?
Maybe. 일지 모른다. Maybe.
아,
Music. 다시 답 한번. Her favorite subject may be music.
너무 허전해요. 그 가운데 is로 채워주고 싶어요.
사 번. 우리는 시간을 낭비해서는 안 된다.
We should not waste our time.
오케이. We should not waste our time. Should not 대신에 다른 말 써도 돼.
Could not. 아니야 아니야. Might not.
Must not 해도 되지.
죄송해요.
Must not 뭐뭐 해서는 안 된다. 오 번. 조는 다섯 개 언어를 말할 수 있다.
Joe is able able to.
Joe is 오케이. 아주 아까 아주 잘했어. Can 써도 되는데 is가 이미 나왔으니까 can하고 같은 거 be able to로 쓰면 되겠지? Is able to is able to speak, speak 나오고 five languages.
Five languages.
오 개 국어를 할 수 있대. 육 번. 제가 당신과 음악회에 함께 가도 될까요?
May I.
오케이. 아까 일 번하고 똑같지? 그래 안 그래?
네.
May I 해도 되고 can I 해도 되겠지?
Can I의 기준은 뭐예요?
아, may는 표현.
상관없다고. 그 다음
어, 뭐야?
아니 미- 의문사일 때 다 can I랑 may I
그건 could, could. 조, 조동사 아니 공손한 표현은 would나 could를 쓰는 거고.
아니지.
자, 제가 함께 가도 될까요? 다시 해봐. 시작.
May I.
May I go with you?
Go. With
당신과 함께. 그 다음에 to the concert 하면 되겠다.
아, 이 말 너무 sweet하지 않아요?
그 다음에 칠 번. 이달 동안 이슬람 교도들은 먹거나 마셔서는 안 된다. Muslims 그 다음 should not
무슬림이 뭐야?
Should not.
eat or drink. 먹거나 마시면 안 된다. 그 다음 during this month.
Soul.
During 다음에 기간명사 기억나니?
네.
For 다음에는 숫자, while 다음에는 주어 동사 다 배웠다. 팔 번. 돌고래는 호흡하기 위해 수면 위로 올라와야 한다. Dolphins 그렇지, should 해도 되고 must 해도 되겠지. Come up
To the surface.
to the surface 표면으로 올라와야 된다. To breathe 숨쉬기 위해서. 됐냐?
네.
틀린 거 있으면 고쳐봐.
네. 저희 삼 과 나, 나가고 있어요. 네? 삼 과 나가고 있어요. 단어장 만들어주세요.
오늘 삼과 단어 해야지 집에 간다.
미슬림.
엥, may I go with you? 엥.
Subject.
아, may I go with you?
Maybe.
아, 깜짝이야.
뭐야?
뭐야? 누가 말했어?
어디서 한 거야?
몰라.
깨졌어?
뒤에서 가지 않았어?
얌전해. 아씨, 관객인가?
왜, 왜 뽑혀?
쌤, 근데 마지막, 마지막에 have to 말고 must 쓰면 안 돼요?
쌤, 오 번 뭐야?
쌤?
응? Must 상관없다고 아까 얘기했는데.
쌤 오 번 답이 뭐였죠?
뒤에 보면 되지 않아?
아.
다, 다 맞았어?
Can I, may I?
나인, 오.
자,
아직 안 했어요.
아직이에요.
아, 잠깐만 줘봐.
Subject.
Will 맞나?
뿌꾸뿌꾸. 어,
까먹었다.
어, 더워.
그 다음에 뭐 해요? 영작?
뭐 똑같이 하겠지. 막 그,
아, 이거 열어놓으면 시원한데.
열어요.
그 빗소리 너무 거슬려요.
더워.
방해돼요. 계속 열어보자 해봅시다. 얼마나 거슬리는지. 아, 전 민감해요 이런 거.
자,
맞아. 전 잘 깨도.
돌려. 이 분사가 진짜 중요하거든, 얘들아. 하나 더 준 것 같다. 돌려. 우리 분사 어저께 했었는데 뒤쪽은 앞쪽까지 한번 다시 할게. 정말 중요한 거거든, 얘들아. 자, 고개 들어봐.
네, 오늘은 그거 안 해요?
아니, 너 울려고 생각을 안 하냐고.
뭔데?
할 거야.
네가 안 줄 거 아니야.
이거 다섯 개 하고 또 해요?
아니, 또 있다고.
뭐야 이거?
아니, 아, 그래요?
아니, 이건 했던 거야. 내가 알아서 할게 좀.
쌤 이거 했던 거잖아요.
어, 알아서 할게. 내가 맨날 하는 거.
야, 분사가 진짜 중요해. 많이 나와. 고개 들어봐. 아이엔지냐 피, 아, 진짜.
올려줘.
아, 내 다리 너무 아, 네가 알아서 보자.
너는 핸드폰만 없으면 바로 천재인데 핸드폰 때문에 네 영어 천재가 바보가 될 수 있어. 아, 진짜 수업 시간에도 핸드폰 좀 진짜 너.
안 할게요.
비님.
얘들아,
햇빛을
아이엔지냐 피피냐 고르는 문제는 진짜 많이 나오거든.
이거 다 외워버렸네.
네.
내신에도 많이 나오고 수능 모의고사 이런 데서도 계속 나오고 아주 중요한 거야.
마지막까지 다 적어놔.
네.
아이엔지는 어떤 의미였더라?
진행,
진행도 있긴 있는데 그거보다 훨씬 많이 쓰이는 거. 능동. 아이엔지는 뭐라고?
능동,
능동.
너,
피피는 수동.
수동,
너,
그러니까 아이엔지는 뭐뭐 하는 거고 피피는 당하는 거고. 알았어? 물론 해석으로 풀어도 아무 상관없어. 알겠지? 해석으로 풀어도. 근데 해석이 좀 어렵거나 잘 모르겠을 때는 또 비법 하나 가르쳐 준 거 있지. 어떻게 풀었더라? 뒤에 명사 있으면 아이엔지.
명사, 아이엔지,
됐냐?
전치사,
뒤에 명사 있으면 아이엔지. 뒤에 명사 없으면
수동.
수동, 피피.
피피. 이런 방법도 있어. 알아들었니 무슨 말인지?
Yes.
네.
자, 그리고 이제 자동사 예외가 한두 개 있거든. 근데 한두 문제 틀리더라도 상관없어. 자동사는 무조건 아이엔지거든. 근데 너무 그런 거 예외 그런 거 하다 보면 뭐가 원칙인지도 모르고 대다수를 헷갈릴 수 있다고. 그러니까 몇 개 틀리더라도 원칙에 대한 확신을 쓰고 그 다음에 이제 헷갈리는 것들 추가하는 게 훨씬 좋은 방법이라고. 알아들었지 얘들아? 자, 풀어, 문제. 거기 앞뒤 열아홉 문제만 풀어.
왜요?
그 선택 문제만 빨리 풀어. 시작. 이 분. 선택 문제만 다시 한번 쫙 풀어.
했던 거잖아요.
시작.
쌤, 수능 예제는 풀지 마요.
어, 풀지 말고 선택 문제만 빨리 풀어. 다 했던 거 복습이다. 중요해서.
네.
쌤, 앞뒤로 풀라고요?
응?